이천십사 년 페이스북 커뮤니티에서 페브리즈로 널 패버리지라는 단순한 드립 하나로 시작된 미니상의 인터넷 방송 여정. 그 작은 시작이 훗날 삼십만까지 구독자를 가진 유튜버로 성장하는 기적 같은 이야기의 출발점이었습니다. 점천수와 미니상, 그리고 공통점은 둘 다 약을 해봤다 턱에 특징이 있습니다. 한 명은 점이 있고 한 명은 흉터가 있습니다. 외모 대결에서 사 대 영으로 미니상이 이겼으나 마지막 편의점 사장의 한 표는 점천수였죠.
어, 남자 개성, 개성이 있으신 것 같은데 이분이 좀 더 멋있게 생겼다고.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개성이 좀 특이하게 생기셨.
사장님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악수 한번 해주세요. 감사합니다.
들뜬 약쟁이 점천수의 한마디.
고맙습니다. 승은이, 야, 어디서 잘생겼다고 오면 내부이고 다니지마. 넌 그냥 족밥이야. 찌끄레기, 어? 그냥 성형수술하러 바로 강남으로 꺼져. 제키라우. 제가 이겼습니다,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예.
미니상의 몸매는 타투가 굉장히 많습니다. 자신의 개성을 표현하기도 하고 보는 사람 입장에서는 혐오감을 받기도 하지만 자신 돈 주고 한 거에 누가 뭐라고 할 건 아닙니다. 후회는 시간이 해결해주니 말이죠. 자신의 팔에는 자신의 얼굴을 새긴 타투를 했습니다. 이 타투를 새기고 삼보일달 하려고 들뜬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그 와중에 타투이스트 굉장히 예쁘죠. 건달 컨셉트로 시작한 영상활동이 대박을 쳤는데 무언가 하나를 따라하는 건 일인자가 확실합니다. 그래서 이런 흉내를 냈는지 좌충우돌 인생의 얼굴에 타투 말고 턱의 흉터, 초등학교 때 산에서 롤러브레이드를 타다가 넘어져서 생긴 상처라고 하죠. 산에서 롤러브레이드를 왜 탄 거죠? 미니상은 노래를 정말 잘하는데 한 번은 철구의 방송에서도 노래를 했죠. 솔직히 저 노래 김혁건 나만의 그대라는 노래 삼 옥타브 파까지 올라가는 초고음의 노래죠. 나름 일반인치고 정말 잘 소화해냅니다. 이 기세를 몰아 이제 공중파까지 출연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놓친 미니상의 진짜 매력은 바로 뛰어난 음성. 너의 목소리가 보여 시즌 세븐의 출연으로 증명된 그의 가창력은 단순한 방송인을 넘어선 진정한 아티스트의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마이크를 잡는 순간 변하는 그의 표정과 목소리에는 진정성이 묻어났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초 흡연 혐의로 칠 개월간의 복역이라는 인생 최대의 시련을 겪었지만 이를 통해 더욱 성숙한 모습으로 돌아온 미니상, 과거의 실수를 인정하고 새 출발을 위해 팬과 시청자들에게 죄송합니다, 사과하라는 말에 사과하려 했으나 약쟁이 새끼라는 말에 빈정상에 신태일을 떼찌떼찌하고 말았습니다. 신태일은 너 딱 기다려, 태웅이 부를 거야 시전. 엄태웅 앞에서는 조용해지는 미니상. 격투기의 도전과 부천순대 스파링. 이천이십오 년 칠월 부천순대인지 부천두부인지 스파링에서 승리를 거두며 방송인을 넘어서 신태일과 같이 방송하는 사람 중에 격투 실력까지 증명했습니다. 하지만 링 위에선 그 강한 모습을 보여줬지만 국대 상비군 출신 손오반에게 체급 차이가 엄청나는데도 불구하고 훅 한 대를 못 맞춥니다. 정말 안 맞습니다. 안 맞는다 그게 보시죠.
오케이? 응? 오케이. 자, 라운드 one. 파이트! 자, 빨리 떨어지고. 오케이, 파이트! 시간 좀 떨어지고 떨어지고. 파이트! 카메라 호흡.
신태일과의 관계가 정말 깊은 관계죠. 별개로 갑자기 문득 신태일의 노래가 생각났습니다. 여름이라 그런지 여름 휴가로 루지를 타러 갔습니다. 과거 페북스타 신태일 대신맨 역대급 영상들 중 소화기 먹방 시절 뿌려주는 그 사람 미니상입니다. 과거 갈등을 겪었던 신태일과 이천이십오 년 유월 합동방송으로 화해하고 특별한 행위예술로 인해 남구의 상위호환이라는 평가까지 받고 있습니다. 실제로 뇌성마비는 없으나 뇌성마비 환우들을 정말 잘 따라하는 모습, 실제로 웃기려는 취지는 알겠으나 이런 모습으로 사람들을 웃기는 건 잘못된 게 아닌가 싶습니다. 정말 잘 따라하긴 하네요. 절대 따라하지 맙시다. 애들이 봅니다.
어, 엄마. 여기 카페요. 구경 피해요.